안녕하십니까. 저는 캐나다 스카보로 챕터에서 온 폴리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1983년 우리 캐나다의 조한 선교사님과 결혼의 특권을 입어가지고 85년에 위니펙 첫 선교사로 파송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5년 섬기다가 몬트리올 개척 역사, 거기서 7년 섬기다가 이제 토론토 스카보로 센터 개척하게 됐었습니다. 계속해서 캐나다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는 우리 본국에서 얼마나 캐나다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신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히 필립 왕 목사님과 여러 챕터 디렉터들, 선교사님들 동역해서 250개 캐나다 캠퍼스 개척 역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스카보로 UBF 센터는 8가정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함께 동역해서 지금 토론토 대학 스카보로 지부가 스카보로 분교가 있는데요. 그걸 지금 개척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1981년 첫 캐나다 선교사로 받았습니다. 그거는 오늘 말씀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부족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캐나다 역사를 쓰시고자, 그땐 저는 참으로 필립과 같은 그런 선교 선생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그것에 보내주셔서 선교사로 이때까지 살게 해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이미 폴 선생님이 얘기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고, 제가 계속해서 캐나다 역사에 이 한 명의 양들을 계속하여서 상한 목자의 심정을 갖고 기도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늘의 밀알로 끝까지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제가 이번 해의 요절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에서 기쁨 충만, 감사 충만, 또 기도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